자, 어제 필수예제 십삼 번 설명 안 했었죠? 지금 설명하도록 할게요. 어, 원이 있어. 이런 식으로 반지름이 루트 이인 원이 있고 x 플러스 k라는 일 차식이 있죠. 근데 얘가 이렇게 하면은 만나지 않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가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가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했은 경우는 이런 경우니까는, 지금 이런 경우니까는 이 원하고 이 직선하고 두 점에서 만났다는 거는 얘를 서로 같다라고 놓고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래서 대입해 보자는 거야. y는 x 플러스 k를 여기다 대입하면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의 제곱은 이다 이런 식으로 되겠고, 전개하면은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판별식 하면은 이 케이의 절반이 k니까 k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두 배의 k제곱 빼기 이는 영이 된단 말이지. 정리하면은 어떤 식으로 돼야 돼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는 이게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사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부호 바꿔버리고, 그러면 인수분해하면은 큰큰 작작이니까는, 아니 큰큰 작작이 아니고 사이값이니까는 이러한 식으로 정리가 되겠지. 그래서 이게 일 번인 거고, 이 번 접한다 라고 했으면은 얘네들이 서로 같다고 놓으면 되는 거니까는 뿔마 루트 이가 되겠고, 만약에 만나지 않는다 라고 했으면은 이 부등호가 이렇게 바뀔 테니까 이때는 큰큰 작작이 되겠지. 그래서 작은 것보다는 작고 큰 것보다는 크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다는 문제예요. 자, 현의 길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의 길이는 점 요렇게 풀어볼게요. 지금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팔이라고 했으니까는 요 길이가 루트 팔이겠죠. 요 길이가 루트 팔이겠고, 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용해 볼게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용하면은 루트 사 플러스 일에다가 지나가는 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집어넣으면은 루트 오분의 얘 같은 경우는 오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오니까는 요 부분이 루트 오가 되겠지. 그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이 길이 구할 수 있잖아. 루트 팔에서 루트 오 빼면은 이 길이가 루트 삼이죠. 근데 현의 길이는 여기 두 배였으니까 현의 길이는 이 루트 삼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백삼십삼 번 필수예제 십오 번. 피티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죠. 그림 그려져 있어. 얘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요거 이거 원의 방정식 요렇게 고치면은 요런 식으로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사다라는 식으로 정리가 되, 되잖아요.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서 이게, 이게 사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이라는 거 알고, 맞죠? 그 다음에 요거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루트 이십오 플러스 삼, 삼은 구니까 루트 삼십사가 되겠지? 그럼 루트 삼십사에서 루트 사를 뺀 거니까 루트 삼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는 루트 삼십이야 라고 얘기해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자, 또 무슨 문제 볼까요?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고 했잖아요. 최대값과 최소값. 요 원을 요러한 식으로 이제 고치는 거는 많이 했기 때문에 다, 다시 따로 설명을 안 할게요. 그래서 여기가 일 마이너스인 거고 이 직선이 이쯤에 있다고 치잔 말이야. 그러면은 얘네들이 서로 만나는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면은 이렇게 연장선 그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가 최소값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까지가 최대값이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습니까? 나 이 원의 반지름이 이 원이 루트 팔이니까는 반지름은 아니 반지름이 루트 팔이니까 여기가 이 루트 이라는 걸 알겠어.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루트 이고, 아까 전에 이 중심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였으니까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이 길이를 구해보자는 거야. 그러면은 이 직선에서 루트 일 플러스 일에다가 절대값 씌우고 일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은 플러스 이 플러스 삼 된단 말이지. 루트 이분의 육이 되니까는 삼 루트 이가 되겠죠. 바로 이 점과 직선 사이 요만큼의 길이가 삼 루트 이가 되겠단 말이야. 자, 그러면 최소값은 끝이 났죠? 최소값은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루트 이가 바로 최소값이 되겠고요. 최대값은 어떻게 하면 돼? 이 삼 루트 이에다가 이 루트 이를 여기를 더했다고 치면 되니까 최대값은 오 루트 이다 라고 얘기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했죠?
자, 이거 접선의 방정식은 어제 설명했던 거고요. 오늘 그러면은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평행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사백일 번 잘 보도록 할게요. 이거 평행이동 설명을 내가 처음 하는 건가? 했었었나? 아니면 처음 하는 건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했으면 그냥 여기다가 칠 빼기 삼, 이 더하기 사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 뭐라고 하는데 사 콤마 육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 번, 삼 번 여러분들 다 풀어볼 수 있을 거예요. 워낙 간단한 문제니까. 요거는 이렇게 해야 돼. 위에랑 똑같이 x 빼기 오, y 플러스 삼이라는 건 x보다 다섯 칸 줄었다는 거고 y보다 세 칸 늘었다는 거니까는 여기다가 일 빼기 오, 삼 더하기 삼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사 콤마 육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 삼 번도 동일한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자, 이거는 지금 어떠한 방정식이지? 함수식이나 방정식에서 X축으로 이만큼 갔다고 하면은 선생님하고 많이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했었잖아. 여기다가 부호 바꿔서 집어넣는 거였어. 얘는 마이너스 두 배, Y축, Y축으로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다 플러스 삼이라고 놓고 이렇게 정리해줘야 된단 말이야. 이해가죠? 자, 그러면 삼 엑스 빼기 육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는 영이니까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번하고 삼 번도 동일한 방법으로 풀어보세요. 자, 사백사 번. 얘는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는 X축으로 마이너스 이, Y축으로 오만큼 갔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반대로 X축으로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이 집어넣고 마이너스 적고 Y는 마이너스 오 집어넣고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해서 분배해주면 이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Y 플러스 오 빼기 삼이니까 이 엑스 빼기 Y 플러스 몇이 됩니까? 육은 영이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평행이동 파트는 어려울 게 없어요. 진짜로 평행이동 파트가 제일 무난 간단합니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평행 x, y가 있는데 x 플러스 일, y 빼기 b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 삼이 a, 이로 옮겨졌대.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x에다가 더하기란 거고 y에다가 빼기 b 한 거지? 그럼 여기다가 더하기 일 한 게 지금 a가 됐다는 거고 여기다가 빼기 b 한 게 이가 됐다는 거야. 즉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이 a인 거고 삼 빼기 b가 이가 됐다 이 소리란 말이야. 그럼 a의 값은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b 값은 뭐가 돼야 되겠어요? b 값은 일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a 빼기 b 값 구하라고 했으면 마이너스 이라고 얘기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봅시다. 오 마이너스 일이 삼 사로 옮겨졌대. 그러면은 x축으로 마이너스 이, y축으로 플러스 오만큼 간 거잖아. 그럼 여기다 똑같이 x축으로 마이너스 이, y축으로 플러스 오 해버리면 얘는 마이너스 일 이라고 아주 쉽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 번 마이너스 삼 사를 마이너스 일 일로 옮겼다. 그 말은 뭐야? x축으로 플러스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다는 뜻이야. 맞습니까? 그러면은 이 직선을 x축으로 플러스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시킨 게 얘라고 했으니까 아까 전에 했듯이 어떻게 해야 돼? x축으로 플러스 이면은 이 함수식이나 방정식이나 적을 때는 저거 부호 바꿔서 집어넣으라고 했다. 이렇게 해야 되겠고, 전개하면은 삼 엑스 빼기 육 빼기 y 빼기 삼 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지? 그럼 삼 엑스 빼기 사 와이 빼기 사는 음, 잠깐만요. 빼기 삼 엑스 빼기 육 와이 빼기 y 빼기 삼, 아이고 여기 y가 왜 붙냐? y가 없죠. 다시 삼 엑스 빼기 y 마이너스 칠은 영이 되겠죠. 그래서 a의 값은 삼이고 b 값은 마이너스 칠이다. 더해서 마이너스 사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필수예제 삼 번 보도록 할게요. 필수예제 삼 번은 y는 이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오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p 플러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포물, 포물선의 꼭지점이 y축 위에 있다? 꼭지점이 y축 위에 있다고? 아, x축 위에 있다고? 자, 그러면은 일단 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볼게. 얘 꼭지점의 좌표는 이렇게 되겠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로 빠지겠죠. 두 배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니까 자, 잘 봐라. 꼭자가 일 콤마 삼이란 말이야. 근데 꼭자가 일 콤마 삼인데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갔으니까 일 플러스 p 되는 거고 y축의 방향으로 p 플러스 이만큼 갔으니까 삼 플러스 p 플러스 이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이 이동한 꼭자가, 이건 이동한 꼭자지, 이 이동한 꼭자가 x축 위에 있었대요. 얘가 x축 위에 있었다는 거는, 꼭지점이 x축 위에 있었다는 거는 y값이 빵이었다는 거 아니냐? 이 꼭자가 이게 여기가 이게 y값이 빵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x축에 붙어 있는 거 아니야? 그 말은 뭐야? p값은 마이너스 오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 갔지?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원의 평행이동. 자, 원의 평행이동 잘 볼게. 이게 뭐야? x축으로 플러스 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갔다는 거지? 그래서 x축으로 플러스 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간 게 요렇게 된 게 요렇게 됐대. 그러면은 일단 요거에 원의 방정식을 구하란 말이야. 얘 원의 방정식을 구해서 요렇게 정리하면은 얘는 중심이, 얘는 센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중심이 일 콤마 마이너스 b가 된단 말이야. 근데 위에서 힌트를 줬잖아. x축으로 삼만큼 갔다고 했으니까는 여기다가 플러스 삼 한 게 일이 됐다는 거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 한 게 마이너스 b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란 말이지. 그러면은 진짜로 빼기 더하기 삼은 일이니까 얘는 오케이. 만족하죠? 그 다음에 요거 일 빼기 사가 마이너스 b가 됐기 때문에 b값은 뭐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b값이 삼이라는 거 나왔고요. 어, 반지름 잘 볼게. 자, 잘 보세요. b가 삼 나왔고, 아까 전에 요거를 이렇게 기본형으로 바꿨더니 오 빼기 a가 됐어. 자, 두 개의 원을 여기서 여기로 평행이동시켰다고 해서 이 원의 모양이 달라지진 않잖아. 동일한 반지름을 갖겠단 말이야. 근데 얘가 지금 반지름의 제곱이 삼이니까는 이 오 빼기 a하고 삼은 같아야지. 왜냐면 얘는 똑같은 원이 단지 이동했을 뿐이니까. 그러면 a는 이다라고 얘기하겠죠. 그래서 a 값은 이고 b 값은 삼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이해 갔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었어요.
어, 내일 마지막으로 대칭 이동 설명해 줄 테니까요. 일단은 오늘은 이 원의 평행 이동까지 앞에 안, 안, 안푼 문제하고 그 다음에 원의 평행 이동까지 해서 삼백이십구 쪽까지 완벽히 오늘 다 마무리하세요. 진짜 시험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 학기 때 그만큼 어, 기대했던 만큼의 점수가 안 나왔잖아. 우리 친구들 이제부터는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세요. 오늘 놀지 말고 공부하세요. 내일 다시 올려줄게요.